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이번에는 이태리 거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태리의 원목 처리하는 방식인데요. 얘는 여기에 지금 베니어 합판입니다. 베니어 합판 위에 이렇게 원목을 붙여서 원목에 칠을 해서 만든 거예요. 원목에 칠을. 아웃도어 만드는 회사인데요. 철판에다가 칠을 하면 이런 느낌이 나고 나무에다 칠을 하면 이 느낌이 납니다. 대신에 옆면에 대한 엣지들이 처리할 방법이 없게 돼요. 얇았을 때. 자, 이렇게 쇠에다가 원목을 붙이는 방식이 이태리에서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태리에서 하는 방식으로 MDF 위에 이렇게 어, 호두나무를 붙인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원목에 대해서 이렇게 처리하는 방법들을 좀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는 PB가 뭔지 MDF가 뭔지 좀 배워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게 바로 PB예요. 지금 아예 푸릇푸릇하게 돼 있고, 얘는 지금 굉장히 밀도가 높은 애입니다. 이 PB라는 것이 워낙 그 싱크대를 만드는 저급 소재부터 물론 고급 소재에는 고밀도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는 얘는 이런 나무를 파쇄를 해서 파달만한 사이즈로 나무를 파쇄를 하고 고밀도 고압축으로 해서 얘를 이렇게 판재로 성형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옆으로 버티는 어, 텐션감이 늘어나게 되고 피스를 박았을 때 피스를 잡아주는 힘이 세요. 아까 MDF라는 애는 MDF는 피스를 물어주는 힘이 약해요. 곱기 때문에 조직이. 조직이 거칠기 때문에 피, 피스를 잡아주는 힘이 세다. 얘는 밀도가 곱기 때문에 피스를 잡아주는 힘이 셀 것 같지만 약하다. 그 다음에 얘는 얘보다 더 밀도가, 얘는 파달만한 사이즈로 만들기 때문에 피스를 잡아주는 힘이 더 세다. 네, 그래서 싱크대를 만들 때는 대부분 다 피스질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particle board PB를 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어, 이 조직들을 붙일 때 어떤 아교를 통해서 붙이는지에 따라서 이 제로 등급이냐, 이 원이냐, 이 투냐가 나뉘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독소도 많이 나오게 하고 하면 본드 오지게 발라서 본드로 접합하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 가정용 가구로 들어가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접합재를 이용해서 이 제로 등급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냄새가 없죠. 눈도 따갑지 않, 눈도 안 따갑습니다. 자, 우리가 포름알데히드나 이런 성분들이 여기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고요. 근데 이 면이 이렇게 거치고 생긴 부분 때문에 우리가 사용할 수 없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엣지를 여기에 붙이는 거죠. 이렇게 엣지를 붙여서 모양을 내는데 그 엣지가 종류가 참 너무 많다. 자, 우선 아크릴 엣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보면 반투명처럼 생긴 아크릴 엣지가 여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탁 붙게 돼요. 그러면 이 전체가 유리알 같이 깨끗해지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유리알 같이. 거기에 아크릴 엣지에 위아래로도 투톤도, 투톤도 줄 수 있고 디자인을 굉장히 새롭게 할 수 있다. 뭐든지 다 해낼 수 있어요. 이게 아크릴 엣지고요.
자, 아크릴 엣지가 주는 느낌이 있는가 하면 우리가 또 에이비에스 엣지가 주는 느낌이 또 다르죠. 또, 어, 이렇게 대리석 느낌도 저희가 엣지로 붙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바를 만든다면 이런 엣지를 사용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엣지가 더 두꺼워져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엣지에 과감한 느낌을 좀 주고 싶다 그러면 또 이런 느낌의 컬러들에 대한 대비를 가져갈 수 있는 게 엣지 효과입니다. 그래서 엣지가 어떤 엣지를 바를지에 대해서 제품이 주는 느낌을 완전히 다르게 갈 수 있어요. 얘는 기계로 붙입니다. 기계로 고열로 순간적으로 지나가면서 접합을 하면 여기에 있던 아교와 여기에 있던 아교가 탁탁 붙어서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떨어지지 않게 돼요. 대신에 윗부분에 물이 스몄을 때 여기로 물이 들어가는 현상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요즘에 독일에서 개발된, 어, 접착제이기도 하고 기계이기도 한데 걔는 얘가 지나가면서 윗면과 엣지면을 동시 코팅을 해주죠. 어, 컴프에서 만드는 울트라 제품들에는, 어, 상하 엣지와 상판이, 어, 자동 코팅 처리가 돼서 나오기 때문에 방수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생활 방수 효과가 있기 때문에 물 때문에 불어나는 일들을 막으려면 컴프에서 나오는 울트라 천오백, 울트라 천육백 책상을 구입하시면 스트레스가 없으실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안에 조직이 이렇게 생기게 된 것을 particle board, PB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PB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렇게 안에가 이런 색깔, 누리끼리한 색깔, 이것이 바로 MDF예요. 그래서 MDF에 대해서 배워봤고, MDF에 천연무늬목을 붙인 것, 합판 위에 천연나무를 붙인 것, 이렇게 좀 배워봤습니다. 그 다음에 어, 합판 plywood에다가 베니어에다가 이렇게 고주파로 휘어서 거기에 컬러를 내서 질감을 표현하는 스웨덴의 제품도 오늘 좀 잠깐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 particle board를 배웠고, 그 다음에 그 합판도 배웠으니까 이번에는 HDF, HDF, 아주 고밀도, 고밀도 MDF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밀도 MDF에 칠을 한 겁니다. 자, 근데 칠이 특징이 있죠. 위, 아래, 좌우, 앞뒤. 과연 어떻게 칠했을까? 어떻게 칠했을까요?